트랜스젠더, 성전환자, 유튜버 꽃자가 트랜스젠더 남친과 결혼 소식을 발표했다. 지난 칠 일 유튜브 채널 꽃자의 꽃자 냉냉 저희 결혼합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. 아프리카티비 비제이인 냉냉과 공개 열애 중인 꽃자는 저희 내년 사월 구일 식장을 예약했다. 이천이십삼 년 사월 구일이다. 식장을 예약했다. 아직 십 개월 정도 남았다라고 말문을 열었다. 프로포즈는 아직 받지 못했다는 꽃자는 내년으로 결혼식을 잡은 이유에 대해 여름에는 너무 바쁘고 시월, 십일월엔 너무 애매할 것 같았다면서 아직 정리된 것도 없다. 그래서 날짜를 받은 게 사월 구일이라고 말했다. 그러면서 꽃자는 다시 한번 아직 십 달이나 남았다. 식장 들어가기 전까지는 아직 모르는 거니까 라고 너스레를 떨었다. 또 꽃자는 아직 실감 나지는 않는다. 설렌다는 감정은 없다. 지금은 그런 느낌보다는 먼 미래의 이야기 같다고 말했다. 꽃자는 결혼에 대해서 아는 게 잘 없다면서도 스드메와 예물은 그래도 기대하고 있다. 중요하다. 냉냉이 남자친구가 알아서 잘할 것이다. 잘 준비할 것이다 라고 강조해 웃음을 안겼다. 신혼여행 희망지에 대해선 강원도 강릉으로 가고 싶다. 그곳이 정말 좋다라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. 한편 꽃자는 구독자 약 십일만 명을 보유한 유튜버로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별을 전환했다. 냉냉은 여성에서 남성으로 성별을 전환한 트랜스젠더로 두 사람 모두 주민등록상 성별 정정을 마쳤다.